친구들 안녕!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쏙쏙쏙 들어가 봐요. 오늘 우리가 배워볼 성경 속 말씀은 이 세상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입니다. 친구들아, 이 세상이 진짜 어떻게 생겨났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겨울이 되면 눈이 쫙 오고, 가을이 되면 낙엽이 샥 떨어지고, 해가 여름이면 쨍쨍 나고, <laughs> 봄이 되면 또 어떻게? 새싹이 푸릇푸릇 나잖아요. 와, 이런 자연이 쫙 일 년이 돌아가는데 과연 이게 스스로 되어진 걸까요? 스스로 만들어진 걸까요? 어, 전도사님도 이게 참 궁금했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한참 크고 나서 아, 이것이 성경 말씀에 이것을 만든 이가 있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그게 누구냐면 오늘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배워볼 제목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입니다. 자, 함께 읽어볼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주일학교 오래된 친구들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아마 거의 다 외우고 있을 거예요. 자, 태초에, 이건 처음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하늘, 천, 땅지, <laughs> 하늘과 땅을 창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새롭게 만들어지는 것, 있는 것, 이것을 있을 유, 없을 무. <laughs> 오늘 한자가 많이 나오죠. 그것을 없는 것에서 새로운 것이 만들어지는 것, 이것을 창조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 해와 달과 별이 없었대요. 낙엽 없었대요. 눈 없었대요. 그런데 없는 것에서 이것을 만든 분이 계시대요. 와, 그분이 누구냐면 하나님! 신의 신! 사람의 아닌 신! 그 신이 누구냐면 하나님이라는 신 한 분만이 이 세상을 없는 것에서 있는 것으로 창조하신 분이랍니다. 와, 서, 꼭 그 부처님이 신인 것 같고, 뭐 모하메드 알라에서 사람들이 막 경배하고 막 뭐 이렇게 칭칭 감고 막 바닥에 뭐 깔고 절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거 다 신이 아니에요. 신은, 진짜 신은 세상에 한 분밖에 없어요. 그게 누구냐면 우리가 <laughs> 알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교회 다니는 친구들은 이 신의 존, 이분을 바로 알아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진짜 신이 아닌 것에서도 막 빌고 절하고 막 너무 많은 시간들을 낭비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이것만으로 안다는 것만으로 우리 진짜 완전 축복받은 존재랍니다. 박수! 이렇게 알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laughs> 하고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자, 친구들아, 저기 치즈가 있잖아요. 저 치즈는 무엇으로 만들었을까요? 그렇죠. 우유를 오래 보관하고 덩어리를 져서 만든 게 치즈고요. 그럼 이 우유는 어디서 났을까요? 그렇죠. 소가 젖을 내면 그 젖을, 젖을 통해서 이게 저 우유가 되고 우유를 또 통해서 치즈가 만들어지죠. 그럼 이 소는 누가 만든 걸까요? 누가 만들었을까? <laughs> 그래, 우리 축구 친구들 막 대답하는 소리가 들려요. 맞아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소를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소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땅은요, 처음에 막 저 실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실타래처럼 막 저렇게 섞였죠. 꼬였죠. 막 혼란스럽잖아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 파란색 실을 찾으려면 저걸 다 들춰야 돼. 어, 막 혼란하고 혼돈하고 정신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린 것처럼 허전하고, 구멍 안으로 막 바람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쓸쓸하고 춥고 외롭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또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하시기 전에는 이렇게 깜깜했었대요. 그런데 이런 곳에 우리 하나님이 처음에 만드신 것이 빛이 있으라. 말씀 한마디로 빛이 있으라 하시면서 세상을 육 일 동안 창조하셨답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이렇게가 아니고 하나님의 계산에서 있었던 육 일이기 때문에 이게 육백 일일 수도 있고 뭐 육백 년일 수도 있고 이건 지금 누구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경 말씀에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처음에 창조하신 게 뭐냐면 아까 말한 것도 어둠에서 빛이 있으라 하고 처음으로 창조한 것이 하나님의 빛이셨어요. 그 빛이 들어오면 밝아지잖아요. 그것을 낮이라고 부르고 깜깜한 것을 어둠이라고 불러서 첫째 날 이것을 창조하셨고, 우리 하나님이 둘째 날은 물을, 하늘의 물, 하늘 물, 하늘, 그 다음에 땅의 물, 이렇게 해서 물을 나누어 주셨어요. 그래서 둘째 날에 하늘을 창조하셨고, 그 다음에 셋째 날에 무엇이 창조되었냐면 바다와 또 씨 맺는 열매들을 이 땅에 창조하셨어요. 또 넷째 날은 무엇을 창조하셨냐면 하늘에 광명체, 빛 반짝반짝 비치게 하는 것을 광, 밝을 광, 그래서 광명체라고 해요. 하늘에 뭐지? 해와 달과 별. 어, 그렇죠. 해와 달과 별을 넷째 날 하늘에 창조하셨고, 그 다음에 다섯째 날은 전도사님이 아까 말한 것처럼 무, 물을 하늘과 바다로 이렇게 나누셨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채워놓으셨어. 하늘을 나는 새, 바다에 있는 물고기를 하나님이 만드셨고, 여섯째 날에는 하나님이 땅을 만드셨다 그랬잖아요. 셋째 날. 그래서 이 셋째 날 땅을 만드신 곳을 채워놓으셨어. 그게 누구냐면 땅을 기어다니는 동물들, 뱀, 개미, 거미, <laughs> 그 다음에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육 일 동안 이 땅을 이렇게 샤라라라 아름답게 <laughs> 창조하셨어요. 와, 목이 긴 기린도 있고요. 코가 긴 코끼리도 있고요. 원숭이도 있고요. 맛있는 열매들도 있고요. 너무 하나님이 너무 보시기에 이 세상을 만드시고 너무 흡족해 하셨, 너무 좋아하셨대요. 그래서 쩌저저 하나님, 이 지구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이 세상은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다운 땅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오, 심히 좋았더라. 백구 짱짱짱 <laughs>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되는 날은 안식하셨더라. 쉬셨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인간을 대표하는 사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창조 없던 사람이 원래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을 없던 것을 새롭게 만들었어요. 그걸 창조하셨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깨깨깨깨깨 원숭이가요, 오래 시간이 지나냐면 짜잔 하고 사람이 됐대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말도 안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주시고 짝지어 주시었대요. 외로워 보이니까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래, 결혼도 우리 남자와 여자가 딱 짝지어 주시었어요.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함께 결혼을 하고, 하나님도 남자와 여자가 서로 도우라고, 외로워 보이고 서로 돕는 배필로 남자와 여자를 이렇게 보내주시고 만들어주셨답니다. 자, 이렇게처럼 이 세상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둡고 깜깜한 이 세상은 빛이 있으라 하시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셨어요.
이것을 창조 없는 것에서 새롭게 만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이 지구를, 이 세상을 만들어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박수! <laughs> 오늘 박수 칠 일 많습니다. <laughs> 그리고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셨잖아요. 근데 이 빛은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빛은 누구를 말하냐면 또 뭐 요한복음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속에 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빛을 우리가 얻게 되는 거예요. 새로운 생명, 어둠에 있었던 우리. 그래서 이 마음이 우리가 꼭 우리 마음이 꼭 막 뭔가 섞여 있어. 복잡하고 혼란스러워. 누가 없다면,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지 않았다면 우리 축구 친구들도 마음이 막 혼란스러울 거야. 그래서 막 부처님도 섬기고 천주교 교회도 가보고 여기저기 혼란스러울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이랬던 우리 마음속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파란 실, 빨간 실 잘 정리가 된 것처럼 우리가 막 혼란스럽게 살지 않고 정리하고 정돈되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또 이렇게 공허하다 그랬잖아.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리면 거기 안에 막 바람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막 바람이 들어오면 마음이 춥잖아. 문도 왜 구멍이 뚫리는데 바람이 들어오면 춥잖아. 허전하고 쓸쓸하고 외롭고, 음, 이거를 공허라고 성경에 써있는데, 그랬던 곳을 우리 예수님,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 빛을 우리가 마음속에 만나면 이렇게 뻥 뚫린 곳이 이렇게 메꿔지면서 허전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음, 했던 마음들이 세상에 빛이 들어오면서 바람이 안 들어오니까 따뜻하고 또 외롭지 않아질 수가 있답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그랬어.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러셨잖아요. 이 어둠이 이 빛이 들어오면 또 밝아지니까 우리가 음, 어둡고 쓸쓸했다가도 우리 예수님을 만나면 짠! 하고 밝아질 수 있죠. 근데 또 우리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또 우리 주코 친구들한테 말씀하셨어요. 전도사님한테도. 그래서 저 등대가 깜깜한 배가 있는 곳을 높은 데서 밝혀주면 배들이 저 빛을 보고 길을 잃지 않고 잘 배가 집에 올 수, 자기 집 배 항구에 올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빛이 돼가지고 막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한테 받았던 그 빛을 친구한테 막 보내주는 거야. 그래서 그 빛을 보고 우리가 빛, 막 혼란하고 혼돈스럽고 어지러웠던 우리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이 그 친구들을 예수님을 소개해서 그 빛을 세상에 자꾸 보내줄 수 있는 우리 주꽃 친구들로 자라지기를 전도사님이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빛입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창조 세상을 하시고 처음으로 만드신 것이 빛입니다. 우리 오늘 빛 창조 기억하면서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축구 친구들이 키와 지혜가 자라며 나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도 세상의 빛이다 한 것처럼 공허하고 혼돈하고 어두웠던 우리들의 삶을 예수님을 만남으로 밝게 비춰져서 다른 이들에게 그 밝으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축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